네.
그렇죠.
두 명을 데려가긴 했지만 결국 브루스한테 마찬가지로 두 명을 내줬거든요.
포화 이후에. 자, 그래서 이거 순간 이동기를 한 번에 확 들어가서 푸시 힘 줘보자.
야, 네, 통했어요 또. 어!
와, 체리! 완벽한 용일격! 소년가장 체리!
교환. 네, 에이몽이 교환돼서 플레타가 앞쪽으로 치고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에 위쪽에서 떨어지는 포격, 포격.
네. 아, 어그로 끌면서 뒤로 빠졌고 다 잡아냈어요.
이벨타 나노, 나노 강화제 배트메르시.
전투 메르시! 이야!
아, 이거는
왜냐면 자유도 보세요. 날아다니면서 다 때려잡을 수 있습니다. 어떤 면에서는
그러니까 이게 에이멍을 부활시키러 가기 때문에.
예.
그냥 올 때 근데 자탄만 잘 누르면 되는 거라.
아, 녹았죠.
아, 자, 자탄 그냥 써버리고 석양에 맡기면 이거 끝나죠.
완벽합니다. 스트라이커 사 킬! 추가 시간 타 들어가면서 한 번 더 비비는데 이건 어, 뭐 시간 문제죠.
네, 시간 문제죠.
예.
될 것 같아요.
자, 야키의 펄스 폭탄 준비됐습니다. 어느 쪽으로 들어가냐 부착은 됐는데요.
아우, 잘 붙였어요.
아하. 자, 일단 시작점은 굉장히 좋게 끊었어요.
자, 샤프가 급하게 와서
근데 이게 교환이 자꾸 되면 그래도 예, 요, 잠깐만요.
어? 베이비웨이?
어?
지금 네 명 잡았거든요?
자, 안쪽 가고일까지 정리.
다섯 명?
와!
오!
베이비베이! 했는데 예.
요.
꼼짝말로 머리를 잡아버렸죠 그냥.
자, 어?
어, 이거 우와, 버드링!
그렇죠. 이게 바로 글래디가 그린 그림이에요. 딜로 찍어 누르는 거.
사 킬. 피치까지 잡으면 오 킬째.
그러니까 불사장치가 있어도 나노 강화제 죽음의 꽃에 몇 명의 살짝의 딜 지원이 이어지면 그냥 말 그대로 다 터져요.
와, 버드링.
그리고 불사장치가 있다는 게 모여있다는 얘기잖아요.
그렇죠. 그러면서 이제 그 모여있는.